전 영상에 내가 패드립 잘하는 법, 욕 잘하는 법 올렸잖아. 근데 성희롱 발언하면 그거 잡혀가거든. 통매음 성범죄자 되는 거거든. 그러니까 성희롱 발언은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왜냐면 그게 처벌이 세더라고. 근데 일단 나부터 조심해야 돼. 난 약간 좀 나한테 개기거나 짜증나게 댓글 달면 나도 막 맞댓글로 개빡친 나도 약간 성희롱 뭐 니 엠 봇 넓더라 뭐 그런 말 하거든. 약간 근데 그런 말 하면 안 돼. 알겠지? 얘들아 조심해야 돼. 그리고 댓글도 막 달다가 진짜 고소당할 수가 있어. 실제로 댓글은 아니었지만 누가 영상을 올렸을 때 내가 고소를 딱 한 번을 해봤거든. 진짜 한 번 빡치면 진짜 싹 다 고소해가지고 어, 어, 합의금도 받고 정신적 치료 보상금도 받고 전부 다 할 테니까 처벌도 받게 할 테니까 어, 아, 합의 없어 그냥. 하여튼간 조심해 댓글 달 때. 유튜브 안 잡힐 것 같지? 뭐 안 잡히면 좋겠어. 알겠지? 깝 대봐 한번. 근데 난 솔직히 댓글도 다 돈이야 지금은. 알겠지? 댓글 쳐 달아. 샷것들아 씨발.